아, 일단 반갑습니다. 이제 선생님 소개부터 할게요. 저는 지금 우재필 선생님이고요. 어, 혹시 번호 없는 친구들은 저장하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나 내가 지각하거나 어? 뭐 일 있어? 아니면 질문 있어? 카톡으로 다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우리 수업은 화요일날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 어, 다섯 시부터 일곱 시 반까지는 개념 수업을 할 겁니다. 이게 이제 삼 층 이 번. 알겠죠? 그 다음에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는 클리닉을 할 겁니다. 이 클리닉 시간에 이제 뭐뭐뭐가 들어갈 거냐면 일단 첫 번째 일일 테스트 봅니다. 두 번째 숙제에 대해서 오답 정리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숙제를 해오실 때 어떻게 해오셔야 되냐면 어, 다 풀어가지고 채점까지 다 해가지고 와야 돼요. 우리 초등학생 아니죠? 어, 선생님이 채점해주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일요일도 어, 토요일도 마찬가지로 열두 시부터 몇 시였지? 두 시 반이었나? 똑같이 개념 나가고 얘네들 앞에서 두 시 반부터 네 시까지 클리닉을 할. 알겠죠? 그래서 교재는 지금 거기에 있는 것처럼 알피엠하고 개념 원리로 나갈 거고요. 추가 프린트는 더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수준에 맞춰가지고요. 알겠죠? 어, 일단 먼저 선생님 소개부터 먼저 하면은 지금 현재는 수학과 팀장을 맡고 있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어, 뭐 내년에는 원장을 달지 않을까? 어? 수학과 원장을 달지 않을까? 그리고 어, 지금 담당하고 있는 학교가 신일고, 용문고, 고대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고 가는 거면은 어, 선생님이랑 배우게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남고반 많으니까 아, 좀 이따 봐도 아, 다 칙칙하게 남자애들밖에 없을 거야. 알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여기를 담당하고 있고요. 선생님 여기 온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사실은 미래탐구학원에서도 삼 년 정도 있었어요. 어? 그래서 원래 미래탐구학원에서 한 삼 년 좀 넘게 있다가 아, 코로나를 제대로 맞고 아, 어, 이제 또 힘들어가지고 아 이러면서 했다가 원장님이랑 좀 친분이 있어가지고 김건우 원장님이랑 친분이 있어서 어, 김건우 원장님이 여기 사람 뽑는다고 해서 와달라고 해가지고 왔어요. 그러고 온 지 지금 삼 년 반 됐고요. 그래서 여기 지역에서만 한 육 년 정도 지금 이제 육 년 됐구나. 육 년 이제 칠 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역에서 가르치고 있고 내년에도 또 계속 여기. 그래서 신일이나 여기는 매년 했어요. 어? 그래서 여기 기출이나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잘 파악하고 있다. 그래서 어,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서 선생님 담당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 저 신일고 어, 안 가고 일반고 가기로 해요. 어 괜찮아요. 여기서 수업 쭉 들으셔도 돼요. 알겠죠? 일단 어, 십일월부터 해서 십이월까지 우리 반의 목표는 뭐냐면 책 두 권에다 플러스 알파 더 끝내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공통수학 일 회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일월달 넘어가면 그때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설정하는 거야. 내가 단과로 해서 수학을 계속 들을지 아니면 내가 아 윈터 프로그램에서 ten to ten 수업을 들을지 요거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일단 그래서 이때는 공통수학 일을 일 회독하는 게 목표고 책 두 권 플러스 알파. 그리고 십이월 달에 아마 우리 신일고 기출 한번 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아 중간고사 범위 정도 끝나고 나면은 아 신일고가 어떻게 기출이 나오는구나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일, 이월에는 이제 둘로 나뉘는 거예요. 이제 신일반 혹은 남고반이라고 해서 하나 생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윈터 프로그램을 들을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엄마랑 얘기해서 얘기하면 될 거야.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삼월에 이제 남고반들 세 개 반으로 이제 나뉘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신일 똑같이 용문 고대부고 여기 맡을 겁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좀 잘하는 친구들은 아마 여기서 실력이 올라가지고 어? 얘는 충분히 원장님 반이랑 같이 수업 들어도 되겠다라고 하면은 내년에는 이제 신일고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한 심화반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일해야 할 거고 원장님이 일해야 할 거예요. 그거는 이제 그때 실력 봐서. 그래서 목표는 여러분들이 여기 반으로 갈 수 있게 어, 선생님 최대한 실력 끌어올려줄게요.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선생님 같은 경우에서 수업의 장점은 어, 솔직히 손, 유머, 유머도 세요. 그래서 조금 밝게 그리고 상냥하기 때문에 어, 절대 화를 안 내요. 아, 선생님이 화냈다. 정색했다. 아, 이러면 이제 어, 큰일 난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잘 화 안 내니까 어, 대신에 어, 쪼긴 쪼을 거야. 숙제 가지고는. 알겠죠? 그래서 숙제 안 해온 거나 이런 거 가지고는 좀 쪼을 거니까 숙제만 좀 잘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어, 선생님 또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 굉장히 좀 쉽게 설명 잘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아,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그럼 내가 또 다시 설명해주고 내가 재설명해주고 재설명해주고 할 겁니다. 그래서 절대 내가 진도에 쫓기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됐으면 바로바로 얘기해주세요. 알겠죠? 그래서 어, 보통 내가 문제 풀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풀어보라고 할 거예요. 근데 어, 잘 모르겠어. 이해 안 됐어? 그럼 다시 풀어달라고 해주세요. 알겠죠? 그럼 개별적으로도 다 풀어줄 거니까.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일단 어, 숙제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숙제 일단 첫 번째 그냥 푸는 겁니다. 자, 내가 추천하는 거는 유형 몇 개마다 하나씩 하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야지. 이거보다는 여러분들이 한 유형 한 네다섯 개 풀었으면 채점해보고 고쳐보고 요런 것들을 더 추천해요. 왜냐면 나중 되면 내가 이거 어떻게 풀었는지 까먹어, 나도. 그래서 보통은 두세 페이지 보는 거 좋고요. 자, 두 번째는 답만 채점하는 겁니다. 여기서 실수들을 많이 해요. 제일 공부 잘하는 애들. 아, 이거 반어법이야. 알겠죠? 공부 잘하는 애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 답지, 책. 어떻게 풀어? 뭐 안 풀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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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이거 내가 푼 거 아니잖아. 답지가 푼 거잖아. 맞니, 얘들아? 어, 이런 애들 많이 봤어요. 어? 근데 이러면 진짜 아닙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 다시 어떻게 고쳐야 되겠죠? 답만 채점하라는 거는 지금 어때? 답지의 도움을 받아 안 받았어? 안 받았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어떻게 재채점을 해요. 자, 그래도 틀렸으면 이제 어떻게 된다라고? 답지 또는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시간까지 질문 선정해가지고 오는 것까지가 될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요렇게 해서 숙제를 해주고 나시면 지금 엄마하고 같이 있는 카톡방 만들어줬죠. 조교쌤이랑 있는 카톡방. 태호는 어머니가 카톡을 안 하셔가지고 그냥 조교쌤이랑만 이렇게 넣어놓은 방 있죠.
아, 예.
거기에다가 이제 어떻게 숙제 영상을 올리시는 거예요. 내가 숙제한 거 있죠. 그거를 영상을 올려요. 그래서 숙제 영상을 올려주면 거기다가 플러스 틀린 문항을 같이 올려줘요. 우리가 책이 두 권이니까 알피엠 따로 개념 원리 따로 틀린 번호를 올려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야지 이거를 조교쌤이 뭘 만들어줘? 오답노트 만들어줘요. 알겠죠? 그래서 오답노트 만들어주시면 여러분들은 클리닉 시간에 그 오답노트 푸시면 돼요. 그러니까 클리닉 시간이 그냥 노는 시간이 아니고 이 시간에 일일 테스트 보고요. 그 다음에 숙제 오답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집에서 미리 해가지고 다 해야 돼요. 알겠지? 와서 채점해야지 이러면은 시간이 빠듯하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숙제 미리 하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기까지 해서 질문 있을까요?
숙제 동영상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숙제 하는 거 전반적으로 찍는 거예요?
어.
아니면 숙제한 그 문제를 찍는 거예요?
어, 지금 그 책을 찍으면 돼. 이렇게 해서 넘기면, 넘기면서 넘기면서 그러니까 숙제했다라는 거를 인증하는 거지.
아, 아, 네.
알겠죠? 왜냐면은 내가 수업 시간에 일일이 책 검사를 못 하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요걸로 대체하는 거야. 사실 여기 반은 인원이 적어서 그렇지만 선생님이 지금 다른 반도 인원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일일이 자, 책 검사하자 이럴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거. 그러니까 쉬, 쉽게 생각하면 되잖아. 영상 안 올라왔어. 아, 숙제 안 한 거잖아. 맞죠? 어, 그렇게 해서 확인할 거니까 최대한으로 미리 올려주세요. 알겠지? 그래야지 이것도 조교쌤이 미리 만들어줄 수 있어. 그럼 시간이 좀 더 효율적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알겠죠? 그래서 요거 조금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거, 자, 또 애들이 많이 실수하는데, 자, 복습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복습은 그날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당일 복습이 제일 좋아요. 자, 이게 망각이론이라는 게 있거든요. 선생님이 이제 교육학 거기 배울 때 망각이론이라는 게 있어. 내가 열 가지를 배웠는데 아홉 가지를 까먹는데 걸리는 시간이 어느 정도일 것 같아요?
일 분? 야, 우리가 붕어도 아니고. 어? 근데 근접했어.
한 시간.
한 시간 다운.
삼십 분.
십 분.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야. 쉽게 생각하면 이거야. 아, 내가 딱 이렇게 해서 열심히 앞에서 막 떠들고 막 수업을 이렇게 했어. 자, 아, 힘들다 얘들아. 우리 좀 쉬었다 하자 하면 어떻게 돼? 십 분 쉬었죠? 그럼 애들은 어때? 앞에 배운 거? 아홉 개를 까먹었어. 아, 미칠 노릇인데. 아, 근데 교육 이론이 그렇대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까먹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을 끄집어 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반복밖에 없어. 여러분들 영어 단어 외울 때 어떻게 외워요? 계속 반복하죠? 또 반복하고 반복하니까 어떻게? 익혀지는 거죠. 수학도 똑같습니다. 자, 나는 이렇게 생각해. 수학은요, 일단 무슨 과목이라고 생각하냐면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공식이랑 이런 것들은 외우고 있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못하는 애들의 특징을 딱 얘기해 줄게요. 공식이요, 맨날 까먹어요. 우리 판별식기 한번 해보자. 판별식기 어떻게 적었어야 됐어?
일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어, 어, 그쵸, 이거였죠. 이걸 대답을 못해. 못하는 애들은. 뭐였지? 뭐였지? 갑자기. 아, 선생님 말해, 알아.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요. 막 이러면서. 아니야, 근데 진짜 못하는 애들은 그렇단 말이야. 그러면 일단 요렇게 해서 우리가 못하는 길로 안 가기 위해선 어떻게 해줘야 되냐라고 하면은 당일 복습이 제일 좋아요. 안 되면 다음날 어차피 학교에서 공부 안 하잖아. 요즘 저거만 틀어주지 않아? 영어만 틀어주지 않아?
네.
아니면 내일 오전이라도 해줘야 돼. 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건 일단 선생님이 풀어준 거 있죠? 다시 푸세요. 요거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어떤 애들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 선생님이 풀어줬으니까 어때? 딱 답 체크하고 어때? 내가 풀었어! 이러면서. 맞잖아? 어? 다 체크하면 어? 맞잖아. 야, 근데 그 문제 누가 푼 거야? 너희가 푼 거니? 내가 푼 거니?
선생님.
내가 푼 거야, 그거. 근데 맞았다고 동그라미 해. 그러면 이게 제일 최악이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거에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조금만 요거 좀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좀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거는 OT 영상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또 다른 애들도 계속 볼 수 있게 여기까지만 편집점으로 끊을게요. 그리고 진행하겠습니다.